지금부터 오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구 십 차시 움직이는 그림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많은 학생들이 만화 영화를 즐겨보실 텐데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을 바탕으로 우리가 직접 움직이는 그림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활동 일. 의견 나누기. 우리 몸의 움직임을 어떻게 그림으로 표현할지 의견을 다양하게 나누어 봅시다.
팔 벌려 뛰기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은데요?
네, 좋습니다. 활동 이. 움직이는 그림 만들기. 나타내고자 하는 신체 동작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.
이런 식으로 팔 벌려 뛰기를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작은 동작까지 세세하게 관찰하도록 합니다. 저희가 준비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. 연속 동작을 열 개의 장면으로 나누어 그립니다. 원판을 조립하고 그림이 그려진 종이를 원판의 가장자리에 끼웁니다. 그 다음 빨대를 끼우고 돌리면서 그림이 어떻게 보이는지 관찰해 봅니다. 활동 삼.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. 움직이는 그림으로 표현한 우리 몸의 움직임을 신-, 우리 신체의 구조와 기능에 연관지어 이야기를 만들고 발표해 봅시다.
건강을 위해 팔 벌려 뛰기를 하던 철수는 얼굴이 빨개지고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.
이상으로 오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구 십 차시 움직이는 그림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